정손 그냥 줘서 조금이라도 공 더 빨리 쓰게 하고. 아, 미우나님 안녕하세요. 자리 비움에 퀘스트 떠서 골라드려요. <laughs> 퀘스트 절망편. 근데 저는 퀘스트 지금 통계 너무 안 좋아서 먹을 엄두도 안 나던데. 용감하시다 그래도. 모리티비 인증 라이즈 총검은 A티어입니다. 아, 진짜요? 그 사실 자리가 좀 안 나긴 하는데 만화 하나랑 대천사 하나랑 치감 하나 이게 약간 정석이잖아요. 근데 약간 이렇게 치감 다른 데로 빼면은 치감 증강 먹거나 이러면은 총검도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인 것 같아요. 3층 노방종인가요? 근데 뭐 금방 찍을 것 같긴 하네요. 3층. 지금 278점이면은 22점? 3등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3등 이상. 다음에 3등 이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금방 찍는데 크크크? 원래 쫄보를 안 먹잖아요. 저도 그럼. <laughs> 저 연패 필드 한다고 해서 답하는 것도 잘 못해요. <clears throat> 언제 모르게 골드 늘었더라고요. 그게 아마 패치하고 B 패치 때 또 해가지고 번어프 했나? 그랬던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패치하면서 손 봐줬어요. 그게 한번. 마퐁이 말 300점은 쉽다. 아니 그게 아니고 가깝잖아요. 3층에. 300점 가면 캡처해서 인스타 올리나요? 또 무슨 그런 걸 왜 올려 진짜. <laughs> 3층이 뭐라고. <laughs> 이논나. <laughs> 사람 패치노트 모르는 게 없어. 어? 모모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최대한 피해서 갈게요. <clears throat> 패치노트는 전 진짜 꼼꼼히 읽어보는 편이라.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프라이팬 그건 몰랐어 어제 그거. <clears throat> 그거 분명 없었어요 패치노트에. 혹시 걸어다니는 돈 <laughs> 괄호 공책은 뭐예요? <laughs> 저랑 잡히던 때도 있었는데. 그러니까요. 아니 뭐, 어? 아 모리 뭐 진짜 모리님이에요? <laughs> 이번 판 1등 할게요.
음, 저는 럼블 증강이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템도 안 하고 해서 이거 <laughs> 실장이에요. 저도 잡히고 싶어요. 케이씨는 지금 몇 점이에요? 요즘 하시는 걸 못 봐가지고. 1등 하시는 분께는 마포님이 사비로 팀캐시 1만 원? 5는 뭐예요? 5는 뭔데요? 이런 건 또 민원 아니지. 진짜요? 왜 이렇게, 언제 그렇게 올렸어요? 엄청 높으시다. 아, 진짜요? 아, 어, 그러면서 저보고 강의 좋다고 <laughs> 완전, 완전 농락하다는 기분이. <laughs> 아니, 어떻게 그럴 수 있어. 아니. 자, 이거는 전리품 먹을만 한데, 실버 전리품 저 별로 안 좋아하긴 하거든요. 음, 음, 음. 전리품? 전리품.